안녕하세요, 껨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파이더맨 스킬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스파이더맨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이 짧고 거의 대부분의 스킬에 적중시 거미줄 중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 이상 옵션들을 잘 고려해서 최대한 스킬 세팅을 효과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더맨의 일반 스킬부터 궁극기까지 하나씩 순차적으로 자세하게 훑어본 다음에 몬스터를 상대할 때 좋은 스킬 세팅과 PVP를 할 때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까지 해서 두 가지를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로 Spider Sense Combat이 있는데, 이 첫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저레벨 때도 빠르게 스킬을 찍을 수 있고 PVP나 몬스터를 상대할 때 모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Spider Sense Combat에서는 다른 걸 쓰실 필요는 없고 Tumbling Web Shot을 쓰시면 되는데, Tumbling Web Shot 같은 경우 재사용 대기 시간도 굉장히 짧고 준수한 데미지에 적중 시 거미줄 중첩까지 있어서 초반부터 후반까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킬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스태미너 소모가 조금 긴 편인데, 다른 스킬과 연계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은 짧지만 스태미너 소모가 따라올 수 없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스킬 설명들을 보시고 유동적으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있는 웹 슈터 스킬은 스파이더맨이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되는 스킬 중에 하나인데, 웹 슈터에서 다른 스킬들은 상관없어도 마지막에 있는 집중 웹 랩을 써서 데미지도 많이 줄 수 있고 한 명의 적에게 거미줄을 집중해서 발사함으로써 거미줄 중첩에 대한 효율을 급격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다른 옵션들 같은 경우 데미지가 좀 약하고 전격 거미줄 같은 경우에 7초 동안 공격력 감소가 있어서 고치로 만들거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옵션보다 안 좋기 때문에 오히려 스파이더맨의 강점인 거미줄을 없애버리는 스킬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웹 슈터 숙련에서는 마지막 스킬을 쓴다고만 생각을 하시고 PVP를 할 때는 정확한 타이밍에 상대를 제압해서 우리 편이 순간적인 딜링을 보조해줘서 쉽게 잡을 수 있을 때 쓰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있는 스파이더 스윙은 잘 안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지막에 있는 스윙 샷이 거미줄 중첩이 있고 스파이더 스윙 같은 경우 가장 큰 장점이 이렇게 거미줄을 타고 올라가서 상대를 타격하고 내려올 때까지 상대의 공격에 타겟이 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거미줄을 타고 올라가기 직전에 발사된 투사체라든지 광역 피해에는 막기도 하지만 이미 스킬을 시전하고 있는 동안에는 거의 반무적 상태이기 때문에 스파이더 스윙을 활용해서 회피기가 없을 때 약간의 시간을 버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파이더 스윙 다음으로 거미줄 공해는 적절한 데미지와 짧은 쿨 타임으로 무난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데, 옵션 밑에 있는 가드 파괴는 중요한 게 아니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나 스태미너 소모, 그리고 데미지와 거미줄 중첩을 시킬 수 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거미줄 공해에 있는 모든 스킬들은 무난하게 자이로스코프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있는 스파이더 랩은 재사용 대기 시간도 짧고 스태미너 소모도 굉장히 적어서 어떻게 보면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스킬 옵션들을 보면 거미줄 중첩을 시킬 수 있는 스킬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고 넉다운 같은 상태 이상은 일반 몬스터에게밖에 통하지 않기 때문에 몬스터를 잡거나 PVP를 할 때 모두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거미줄 당기기 말고도 다른 스킬들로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특별한 장점이 없는 스킬을 스태미너가 적게 든다는 이유로 활용하기에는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스파이더 그레네이드는 어떻게 보면 스파이더 랩의 상위 호환 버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스킬 옵션에 거미줄 중첩이 달려 있어서 거미줄 중첩을 쌓는데 추가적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 스킬을 사용할 때 뒤로 물러서면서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디버프 스킬을 활용하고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고 뒤로 빠지는 모션을 쓰는 캐릭터들은 현재 블랙 위도우 말고는 없는데, 스파이더 스윙과 마찬가지로 난전 상황에서 회피기가 쿨 타임일 때 약간이나마 거리를 벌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줘서 생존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킬 자체가 워낙에 약해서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사용하지 않고 PVP에서만 어느정도 활용해 볼 수 있는데, 그나마 데미지가 높다고 할 수 있는 접착식 수류탄을 써서 조금이라도 더 피해를 주는 게 좋습니다. 그 밑에 있는 스파이더봇 군락은 몇몇 캐릭터들만 가지고 있는 소환 스킬인데, 소환 스킬들이 사용을 했을 때 단점이라고 한다면 캐릭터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거나 회피를 하고 있는 도중에는 자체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고 캐릭터가 직접 공격을 했을 때 해당 캐릭터를 공격하는 성향이 있어서 특정 스킬을 제외하면 소환 스킬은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게 좋고, PVP에서는 활용하기가 너무 힘들고 몬스터를 상대할 때도 다른 대체할 수 있는 데미지가 좋은 스킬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다른 스킬로 대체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파이더맨의 최고의 데미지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스파이더 볼라가 있습니다. 스파이더 볼라 같은 경우 거미줄 중첩이 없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나 스태미너도 높은 편이지만 결정타로 사용할 만한 스킬이 없는 스파이더맨은 스파이더 볼라를 활용해서 데미지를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파이더맨 볼라 중에 투포환을 많이 사용하는데 스태미너 소모는 굉장히 높지만 가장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몬스터를 상대하거나 PVP를 할 때 가장 마지막 스킬로 가지고 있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활용해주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 볼라를 쓰지 않는다면 데미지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되도록이면 반드시 사용해 주시기 바라며, 마지막에 있는 스파이더맨 궁극기는 스파이더맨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범위가 넓은 편이 아니고 전방에 있는 적을 상대로 좁은 범위에서 시전되기 때문에 이러한 스킬 메커니즘을 정확히 파악하고 쿨 타임이 찼다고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정확한 타이밍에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스파이더맨이 가지고 있는 스킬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는 스파이더맨이 PVP나 몬스터를 상대할 때 쓰는 스킬 세팅들을 알아볼 텐데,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를 상대하거나 PVP에서도 거의 스킬 세팅에 변화가 없어서 한번 세팅을 해두시면 컨텐츠에 따라 특별히 바꾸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스킬 세팅을 하나씩 알아볼 텐데, 첫 번째 스킬 세팅에는 스파이더 컴뱃에 스파이더 센스 컴뱃을 달았습니다. 데미지도 괜찮고 스킬 쿨 타임도 짧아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 거미줄이 한 명에게 중첩되는 게 아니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스킬보다는 적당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웹슈터 숙련에 집중 웹랩을 사용했는데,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데미지도 괜찮지만 한 명에게 거미줄을 집중해서 발사할 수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다른 스킬과 연계했을 때 킬 타이밍을 잡는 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보통 단체 PVP에서는 외곽을 돌다가 이 스킬을 사용해서 한 명을 집중 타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신이 먼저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을 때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이제 스파이더맨 스윙을 넣는데, 옵션 중에는 스윙샷을 써서 데미지도 적당히 챙기고 거미줄 중첩도 계속해서 쌓일 수 있게 신경 써줄 수가 있는데, 적에게 추격당하는 입장이라면 스파이더 스윙을 써서 순간적으로 타겟에서 사라지게 한 다음에 다른 스킬이나 회피기를 연계해서 빠져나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거미줄 공에 자이로스코프를 넣었는데, 거미줄 공해 중에서는 가장 스킬 쿨 타임이 짧기도 하고 데미지도 나쁜 편이 아니라서 스파이더 센스 컴뱃과 같이 활용할 경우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보편적으로 스킬을 바로 써야 될 때 즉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스킬은 이제 확실한 데미지 딜링이 필요해서 스파이더 볼라를 넣었는데, 투포환이나 다른 스킬들은 3번을 타격하지만 고층 철거는 2번만 타격해서 어떤 분들은 고층 철거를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무래도 쿨 타임이나 데미지 면에서는 투포환이 좋아서 저는 스파이더 볼라에서는 투포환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스파이더맨의 스킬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스파이더맨은 스킬 세팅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캐릭터 설계가 회피율을 높여서 전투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코스튬이나 오메가 카드 그리고 잠재 능력 등에서 회피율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고 캐릭터의 특성을 잘 살려서 사용하면 정말 좋은 캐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파이더맨 스킬 세팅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른 캐릭터들에 대한 스킬 세팅도 빠르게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껨디였습니다.